서울살이 육 개월 만에 청산하고 본가 내려왔습니다. 짜라란! 그 서울살이를 하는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는데 서울을 마무리하며 회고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지려고 해요. 이월 달에 내가 서울에 일을 하겠다고 올라갔어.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이사를 해서 이, 삼월은 좀 이사 또 다니고 새 집 정착하고 이러는데 좀 시간 썼던 것 같고, 그러고 나서 내가 바디 프로필을 찍는다는 작가님의 인스타 피드를 보고 그거에 끌려가지고 하와이 바디 프로필을 예약을 해서 유월에 바프 찍기 전까지 한 달 반, 두 달 동안 뭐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때 했던 생각이 유튜브 쇼츠 같은 채널을 좀 키워볼까? 이런 생각도 했었고, 회사가 아니라 프로젝트를 받아서 하는 그런 팀 단위를 꾸려서 하는 활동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했었어. 아, 그리고 그때 내가 강의를 하고 유튜브하고 마케팅 이런 쪽을 계속 해왔잖아. 아는 오빠가 내 포지션에 그런 자리가 났는데 어떠냐고 한번 추천을 해주는 거야. 유월 달에 하와이를 가잖아. 그래서 제안한 것도 거절을 했고, 그러고 나서 유월 달에 바디 프로필 때문에 하와이를 갔는데, 하와이에서 내가 진짜 재미난 일이 많았거든. 그래서 거기서 주로 내가 운동을 많이 했는데 거기 사람들이 되게 너무 재미나게 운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몸과 마음과 정신이 연결돼 있단 말을 하잖아. 그래서 몸이 건강해져서 정신도 건강해지고 영혼까지 건강해지는 그런 삶을 만들게끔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돌아왔어. 그러면 내가 이 가진 생각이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생각인지를 한번 검증하는 단계로 발리에 가서 좀 더 딥하게 운동을 해보면 어떨까. 특히 발리가 요가로 되게 유명하니까. 그래서 발리 한 달 살기 하러 이렇게 떠났는데, 근데 그 사이에 또 그게 있었지. 알바를 잠깐 했어요. <laughs> 수습 기간이 있었는데 삼 일 하고 안 하겠다고 하고 나왔었어. 지금 아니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일인 거야. 지금 나한테 더 중요한 건 이게 아닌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만뒀어. 그렇게 해서 서울 가서 하와이 갔다가 알바도 했다가 발리도 갔다가 그러고 지금 본가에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일단 본가는 참 좋고요. 마음 가는 대로 다 했잖아. 어? 나 바디 프로필 찍으러 가고 싶다? 가서 또 운동을 좀 더 해로 하고 싶다? 발리 가고, 나 알바하고 싶어 하면 알바하고. 여기 이 행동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내가 너무 쉬운 길만 찾으려고 했다. 처음에 가가지고 팀 단위의 프로젝트 이런 걸로 돈을 벌면 어떨까? 그런 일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는데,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쓰고 싶고 회사 가는 것에 대한 아직 두려움? 뭐 이런 게 커서 쉬운 길을 찾고자 했던 나의 생각이었던 것 같고, 그러면서 내가 유튜브 뭐 쇼츠 한번 키워볼까 했던 그런 것도 계속 해왔던 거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
그건 또 내가 할 수 있는 그나마 쉬운 길이잖아. 하와이에 간 거. 지나고 보니까 바디 프로필 때문에 간 건 아니고 여행을 가면 좀 항상 나에 대해서 알고 왔단 말이지. 그래서 이 하와이에 가서도 뭔가 새로운 것에서 경험하고 느끼면서 나를 좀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나를 쉽게 찾고 싶은 욕망에 하와이에 갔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면. 발리도 비슷한 결이고, 그리고 그 알바도 직장인과 알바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알바가 무게감이 낮잖아. 그만두고 싶을 때 얼마든지 그만둘 수 있고, 혹시나 아프면은 쉴 수 있잖아. 뭐 이런 것들. 이것도 쉬운 길을 찾고자 했다. 그래서 이 모든 나의 육 개월 과정을 요약해보니까 쉬운 것만 찾았네. 그래서 이제는 진짜 내가 제일 하기 싫은 거, 그리고 지금 아니면 못할 거 두 가지를 생각해봤거든. 답이 나왔어. 회사. 회사에 가는 것. 지금 제일 하기 싫고, 근데 지금 아니면 못 해볼 만한 일. 그래서 저는 여러분 회사에 가기로 했습니다.
자수를 닮아주셔서 내가 이 말을.
자소서를 일주일째 고치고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진짜 취준하는 취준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을까? 취준생은 바쁘니까 종종 찾아올게요.